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아가서 3장부터 5장까지 말씀입니다. 3장에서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나오고 있는데요. 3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나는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사랑하는 나의 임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그를 만나지 못하였다. 일어나서 온 성읍을 돌아다니며 거리마다 광장마다 샅샅이 뒤져서 사랑하는 나의 임을 찾겠다고 마음먹고 그를 찾아 나섰지만 만나지 못하였다라고 하면서 사랑하는 이를 찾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간절하게 찾습니다. 찾으면 찾는 것이고 못 찾으면 할 수 없는 것이지, 이렇지가 않고요. 모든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물어서라도 내 사랑하는 이가 어디에 있는지, 그와 떨어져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할 만큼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아가서는 1차적으로는 남녀 간의 사랑을 보여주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과 성도 간의 사랑이 담겨 있고, 이 묵상을 보면요, 과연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찾았을까? 찾으면 찾는 것이고 못 찾으면 할 수 없는 것이지. 성경은 우리에게 간절하게 찾을 수밖에 없는, 그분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가 성도라고 이 말씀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아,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찾아왔었던가. 하나님, 나에게도 다시 이 하나님 없이는 한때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어지는 4장에서는 이제 반대로 솔로몬 왕이 그 여인을 사랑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4장 1절을 보시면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너울 속 그대의 눈동자는 비둘기 같고 그대의 머리채는 길르앗 비탈을 내려오는 염소떼 같구나 라고 하면서 아주 풍성한 사랑의 고백이 4장 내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것은 크고도 놀라운 사랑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아무런 사랑할 조건이 되지 않았을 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에 나오면 과하다 할 정도로 여러 가지 사랑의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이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자기를 내어주시기까지 한 사랑. 이 사랑을 받는 존재는 자기의 상황과 상관없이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는데 어느 사람이 기죽어 있을 수 있고 불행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도요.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고 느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어떠함과 관계없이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사랑이 오늘도 나를 향해 허락된다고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담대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우리는 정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5장 8절부터 보시면 다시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5장 8절에 부탁하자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너희가 나의 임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 때문에 병들었다고 말하여다오. 지금 이 여인은 너무나 사랑해서 병들 정도이다 라고 말하니까 그 친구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9절에 여인들 가운데서도 빼어나게 예쁜 여인아, 너의 임이 다른 임보다 무엇이 더 나으냐? 너의 임이 어떤 임이기에 내가 우리에게 그런 부탁을 하느냐라고 물어요. 도대체 누구길래 그렇게까지 너의 삶에 영향을 주냐? 그러자 이제 이 여인이 자기 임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는 게 나오는데요. 12절까지 보시면 나의 임은 깨끗한 살결에 혈색 좋은 미남이다. 만인 가운데 으뜸이다. 머리는 정금이고 곱슬거리는 머리채는 까마귀같이 검다. 그의 두 눈은 흐르는 물가에 앉은 비둘기, 젖으로 씻은 듯 넘실거리는 못가에 앉은 모습이다 라고 하면서 결국 쭉 이야기하면 볼도 이야기하고 손도 이야기하고 다리도 이야기합니다. 그 여인의 입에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줄줄줄줄 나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눈을 감아도 그 모습이 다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알고 있을까? 정말 사랑한다면 자연스럽게 삶의 모든 초점이 상대방에게 맞춰져 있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여인은 눈을 감아도 다 보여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그런데 우리가 이 신앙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너무나 많은 부분을 나에게 맞춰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 지금 이러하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가는 것에 관심을 두고 힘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 신앙 관계를 통해서 나에게 초점을 두고 있다면 이제 이 아가서 말씀 묵상하면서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감으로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시며 살아갑시다. 이것만큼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이 관계의 회복을 통하여, 관계의 깊이를 통하여 오늘도 사랑받는 자답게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